안녕하세요. 화초나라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스킨답서스 죽어가는 아이들을 한번 살려볼까 합니다. 제가 요즘 플라워 학원, 식물 학원 다닌다고 하니까요. 주위에서 아마 우리 집에 화초가 죽어가는데 와서 좀 살려달라고 <laughs> 부르시는 분이 많아요. 식물 의사가 된 것 같아요. 어쨌든 기분은 좋네요. 저보고 자꾸 화초를 살려달라고 하니까요. 와서 보니까요. 흙을 밖에서 가지고 와서 심었는데 이 애들이 빨리 마르지 않아서 이제 뿌리가 다 물른 것 같아요. 문도 잘 열어놓지 않아서 통풍도 안 되는 데다가 물을 주어서 물이 이렇게 마르지 않았어요. 물 준 지도 조금 되었다고 하는데도 흙이 전혀 하나도 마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래 뿌리가 다 이제 물른 게 보이시죠? 흙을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분갈이 흙으로 사용을 하면은 물 빠짐이 좋아서 이제 물이 금방 말라서 흙이 말라서 이렇게 무르는 일이 없는데요. 흙이 빨리 마르지 않은 아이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마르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. 전체 다 물렀어요. 뿌리가 건강해야지 화초 잎장하고 줄기가 건강하거든요. 제가 식물학원에서 배웠는데 이 뿌리 하나하나에 줄기하고 잎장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하네요. 잎장이 하나 없어도 괜찮은데 뿌리가 상하면은 화초가 살 수가 없대요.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를 아주 우리가 건강하게 잘 돌봐주어야 되는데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참 답답하죠. 어떻게 물 주는 방법을 3년 정도를 연습을 해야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 흙 속을 살펴볼 수가 없으니까 참 답답하기도 하죠. 이렇게 모두 다 뽑아서 물에서 깨끗하게 씻어 주었답니다. 그래서 건강한 아이들을 보고 가위로 다 잘라줍니다. 마디 부분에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마디 부분에서 뿌리가 나오거든요. 이렇게 잘 고르셔서 상한 뿌리도 잘라내시고 또 까맣게 된 부위도 거의 다 잘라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줄기도 거의 마르고 고른 애들은 심어놔도 잘 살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건강한 애들만 잘라서 살려주도록 해봅니다.
이렇게 자르셔서 물에 담궈 놓으시면 돼요. 담궈서 흙에 삽목을 하시면은 스킨답서스 같은 애들은 굉장히 잘 자라거든요. 그리고 스킨답서스는요, 주부들에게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. 다른 것도 잘 좋겠지만은 공기 정화가 아주 이제 뛰어난 효과도 있고요. 초보자들이 키우기 좋은 식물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주방에 우리 주부들 가스레인지 많이 켜시죠. 요리할 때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그 뭐 안 좋은 게 갑자기 이름이 <laughs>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런 것도 이제 제거를 해주고요. 요리할 때 음식물 냄새 같은 거 그런 것도 이제 정화를 시켜준다고 하네요. 얘가. 그리고 폐암 예방하는데도 굉장히 좋다고 해요. 어디 뉴스 같은데 정보 같은데 보면은 주부들이 담배도 안 피우는데 뭐 폐암 걸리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. 이렇게 깨끗하게 흙이 묻은 애들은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 돼요. 그대로 물에 넣게 되면은 흙에서 미생물이 이렇게 자라서 좋지 않다고 하니까요. 깨끗하게 씻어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물을 따로 가지고 뿌리를 담궈서요. 물이 깨끗해질 때까지 계속 헹궈 주셔야 돼요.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. 그렇게 담그셔서 계속 그냥 두시면 돼요. 아무것도 안 하시고. 가만히 두면은 얘들이 뿌리를 저절로 내리게 됩니다. 이렇게 물에 심으셔서 주방에 갖다 놓으시면은 요리하실 때 나오는 냄새, 가스레인지 냄새 같은 거 제거해 준다고 하니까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습도 조절도 되죠. 건조한데. 지금 한 15일에서 20일 지난 것 같아요. 뿌리가 건강하게 많이 났죠. 겨울에는 조금 나는 속도가 더디고요. 여름에는 좀 빨리 나와요. 그래서 며칠 만에 나온다는 그런 말씀은 못 드리겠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5일 만에 나온 것 같아요. 뿌리가. 건강하게 아주 잘 자랐어요. 얘들을 분양도 시키고요. 흙에다 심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죠. 이 정도면 식물 의사라고 해도 괜찮겠죠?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